안녕하세요. 윤스타 부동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번에는 두류역자이 5월 마지막 주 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첫 번째, 4월에서 5월 실거래 내용 분석해보고요. 두 번째, 현재 공사 진행 현황 말씀드리고요. 세 번째, 5월 마지막 주 현재 나온 매물 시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4월에 실거래된 내용이고요. 지금 보시면 이제 하나씩 제가 분석을 한번 해볼게요. 네, 23층 7억 800에 거래가 됐는데 이거 일반 분양권이고요. 43층 네, 조합원 분양권 6억 3천에 거래가 되었네요. 8층 조합원 분양권 거래되었고 5억 1,400, 39층 25평인데 조합원 분양권 4억 5천에 거래가 되었고요. 45층 조합원 분양권 5억 8,700에 거래가 되었고요. 39층 6억 1,700, 12층 5억 4,200, 이게 전부 다 조합원 분양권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5월 달에는 지금 같은 층수입니다. 35층, 35층이고요. 5억 9천, 5억 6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현재 공사 진행 현황은 101동은 42층까지 올렸고 102동은 39층, 103동은 41층, 104동은 37층, 105동은 38층, 106동 40층, 107동 38층까지 올렸고요. 최고 층수는 49층에서 10층 정도 올리면 지금 최고층까지 다 올리는 상황이고요. 네, 현장 사진입니다. 현장 사진 보시면 107동, 여기 106동, 그리고 105동입니다. 현재 5월 매물 나온 시세를 말씀드릴게요. 오피스텔은 지금 84AO 타입인데 옵션이 다 풀옵션이 장착이 될 예정이고요. 매매할 수 있는 금액이 4억 5,800에서 5억 2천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59 타입, 이제 25평이죠. 25평 평면도 특징은 요즘 잘 없는 판상형 타입인데 방이 앞으로 다 나 있죠. 나 있고 조합원 분양권은 3억 8,200에서 5억 3,700. 요 3억 8,200은 최저층 또는 마이너스 P 한 3천, 4천 나온 매물이 있거든요. 그게 있어서 최저가가 3억 8,200, 그리고 5억 3,700은 고층 또는 P를 한 5천 정도 올려놓으신 분들 시세가 지금 5억 3,700입니다. 일반 분양권은 4억 7,300에서 최저, 최고 5억 5,400에 거래가 가능하십니다.
네, 84 타입 판상형입니다. 네, 판상형 구조 특징을 보시면 작은 방에 침실 3죠. 침실 3에 드레스룸이 있어서 수납력이 좋고요. 알파룸 있고 주방하고 거실 맞동풍이 가능하고요. 판상형이다 보니까 확장성이 좋아서 거실 크기가 굉장히 넓어 보이죠. 넓어 보이고 조합원 분양권은 현재 저층 4억 9,700에서 6억 9,400까지 고층이죠. 매물 나와 있는 상황이고 일반 분양권은 7억 1,800에서 7억 4,600의 매물이 나와 있고요. 84B 타워형입니다. 네, 타워형이 B, C, D 타입 세 가지가 나와 있습니다. B 타입 같은 경우에는 침실 2에 서비스 면적 테라스가 들어가 있거든요. 조합원 분양권은 현재 4억 9,500에서 6억 8천에 고층이죠. 사실 수 있고 일반 분양권은 현재 매물이 없고요. 다음 84C 타워형입니다. 84C 타워형 평면도 특징은 아까 전에 84B는 침실 2에 테라스가 있었는데 C타입은 거실에 테라스가 있습니다. 조합원 분양권은 4억 9,200 저층 최저층 가격이고 6억 3,200까지 매물이 나와 있고요. 일반 분양권은 매물 없고요. 84D 타워형은 침실 3에 테라스가 있습니다. 있고 조합원 분양권은 5억 1,300 저층에서 고층 6억 9천까지 매물이 나와 있습니다. 일반 분양권은 타워형의 경우에는 일반 분양권이 한 개 매물이 나와 있거든요. 네, 한 개 매물이 나와 있고 7억 5,900에 매수가 가능하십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윤스타 부동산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구독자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